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홀릭이에요. 월요일 저녁입니다. 여기는 에버그린 농장입니다. 에버그린 농장의 아침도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이렇게 저녁 때도 또 여러분께 아주 풍성한 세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여기 제가 아주 드넓은 곳이라고 했잖아요. 아침에 못 보신 분들 또 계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저녁에 또 이렇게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려요. 드넓은 곳으로 이사를 와가지고 다육이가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대품 사이즈에 아주 거한 가격으로 보내드리는 아이도 있고요. 그리고 착한 천 원짜리 이런 다육이도 많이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혹시라도 천 원짜리 원하시는 분들, 그런 다육이를 원하신다면 여기 오세요. 이 여기 같이 남편분들이랑 친구분들과 같이 오시면은 천 원짜리 다육이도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 택배로는 안 되는 아이들 있잖아요. 그런 아이들 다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 한 번쯤 오세요. 여기 이사한 곳 한번 좀 와보세요. 얼마나 넓은지 몰라요. 자, 아침에는 창을, 거한 창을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는데, 자, 오늘 저녁에는요 이렇게 세트로 준비했어요. 창이 진짜 많이 착해졌죠. 그런데 농장은요 지금 가격이 많이 올라갔습니다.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그런데 오르지 않은 가격으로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어요. 이럴 때 여러분 득템하시는 거예요. 나중에는 아, 그때 살걸 껄껄껄 하실 거예요. 껄껄껄 해봤자 소용이 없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렇게 보내드릴 때 데려가시고, 오늘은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세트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아이들 소개시켜 드리기 전에요, 제가 도담터 먼저 소개하고 오겠습니다. 분갈이 시즌이 와가지고 지금 흙 많이들 필요하실 거예요. 비빔밥을 직접 만들어 쓰시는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저도 비빔밥 만들어서 써봤어요. 그런데요, 더 많이, 돈이 더 많이 드는 것 같더라고요. 또 그리고 하다가 남으면 쟁겨놔야 되죠. 자리도 없는데 그런 거 다 모아둬야 되고, 화분 숨기기도 바빠 죽겠는데 흙, 흙도 숨겨야 되잖아요. 왜냐, 남편분들이 뭐라고 하니까. 자, 그런데요, 이 도담토를 사용하시면은 그렇게 많은 공간이 필요하지가 않습니다. 딱 사용하시고요, 어, 보관해 주실 때 열어놓고 보관하세요. 이게 담아놓고 닫아놓고 보관하면 여기 습기가 생기기 때문에 열어서 보관하시면서, 다육이 베란다 안쪽에서 키우기에 진짜 좋은 흙이에요. 그렇게 만들었어요. 요 다육이 흙 도담토를 사용하시면서 베란다 안쪽에서 키우시는 분이 다육이를 정말 잘 키워가지고 제가 여러분께도 보여드렸잖아요. 그분이 다른 거 진짜 하나도 사용하지 않았대요. 제가 어쩜 이렇게 잘 키워요? 제가 자꾸 물어보거든요. 아무것도 없어요. 전 도담토밖에 사용하지 않았어요. 매일 이번 말, 이런 말씀을 하시거든요. 진짜 그래요. 어, 여기 물 빠짐이 좋아가지고 다육이, 어, 물도 잘 들고 무름병도 잘 안 들고, 그리고 여기 상토도 많이 들어가 있지 않고 모래흙을 만들었기 때문에 물 빠짐이 아주 시원하게 빠져서 흙, 뿌리 내림이 아주 좋은 흙이에요. 한 번만 사용하신 분은 없어요. 한 번 사용해보고 좋아가지고 계속 사용하는데 한 번도 사용해 보시지 않은 분들 얼른 사용해 보시라고 추천해 드립니다. 오 킬로그램에 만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가장 착한 가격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꼭 한번 사용해 보세요, 여러분. 여기 다온별이 있어요. 다온별은 무엇이냐? 요건 황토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습기를 빨아들이고 빨리 말려줍니다. 그래서 여러분 분갈이 하신 다음에 맨 위에다가 마지막에 우리 그 마사토 얹잖아요. 마사토 대신에 요거 얹어주면은요, 그 안에 있는 습기를 빨아들여서 말려주기도 하고요. 아니면 액세서리 같이 요걸 얹어주면 다육이가 훨씬 예뻐 보여요. 제가 많이 사용해봤어요. 그래서 지난번에 별처럼 생긴 그런 거는 저 이웃님은 그냥 쟁겨두고 쓰셨거든요. 계속 쓰셨는데, 그래서 요것도 같은 효과를 보기 때문에 여러분 요거 데려가시라고 말씀드릴게요. 요거는 오 킬로그램에 만 팔천 원이에요. 이만 원에 판매해야 돼요. 하지만 계속 지금 십 퍼센트 할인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럴 때 데려가셔서 한번 사용해보시라고 추천해드리고요. 자, 다육경은 많이들 아실 거예요. 자, 요거 판매하는 곳 많죠. 그런데 초록색하고 노, 노란색이 있는데 요거는 무엇에 쓰는 물건이냐면 다육경은요, 여기 보시면 살충, 살균, 해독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깍지벌레가 보인다, 아니면 살균제, 뭐 요새 곰팡이균이 많이 떠돌아다니고 있더라고요. 그럴 때 다 제거해 준 다음에 요거 뿌려주시면 돼요. 있는 상태에서 제거하지도 않고 그냥 뿌려주시면 오래 걸려요. 깨끗이 씻어주신 다음에, 그리고 곰팡이균이 있다 그러면 다 떼어낸 다음에 요 다육경을 뿌려주시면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저 곰팡이균이 많이 있었는데요. 요거 몇 번 했더니 싹 깨끗해졌어요. 그리고 다육이 노란색은요, 영양제예요, 영양제. 그래서 어, 잎사귀에 뿌려주시면 웃자람도 방지가 되고요. 물 빠지는데도 방지가 돼요. 요거는 잎사귀에 뿌려주고 요거는 뿌리나 줄기에 뿌려주시면 된다. 각각 칠천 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뿌리 활성제예요. 뿌리 활성제는 요거는 그냥 이대로 사용하시는 거예요. 그냥 스프레이로 되어 있어서 사용하시면 되고, 요거는요 원액이에요. 원액이어가지고 요 아이를 이 리터 물에다가 박카스 뚜껑 하나를 따라서 희석한 다음에 저면 관수 해주시면 돼요. 상면 관수 해주지 마시고 꼭 저면 관수 해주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저면 관수 해주신 다음에 이틀만 지나도 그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아주 빵빵해진 다육이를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요거 한번 사용해 보시면 그냥 홀릭해요. 요거 계속 사용하게 돼요. 중독되는 아이예요. 그래서 요거는 만 이천 원에 데려가시고, 칼슘제는 다 아시죠? 알갱이 칼슘제 요거는 한 다섯 알갱이만 얹어주세요. 아주 많이 들어있어가지고 요거 한 번만 구매하시면 오래 사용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나눠 쓰셔도 돼요. 자, 요거는 육천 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요 창 세트로 해서 여러분께 보내드리는데 열한 개를 넣으셨다고 해요. 열한 개에 아주 이름도 알고 있고 통통하게 건강하게 잘 키워서 이렇게 잘 키워도 뿌리도 아주 튼실하게 내려있는 요런 아이들을 열한 개를 넣어서 십만 원에 보내드려요.
그런데 열한 개가 아니라 요거 하나를 또 서비스로 드린다고 합니다. 링고라는 아이, 링고가 만 원이잖아요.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 링고를 하나를 더 드리기 때문에 요렇게까지 하면 열두 개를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열두 개를 드리면서 십만 원에 보내드려요. 카드 결제 가능합니다. 혹시라도 카드로 결제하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카드 결제 가능하시고요. 안 되는 카드가 있어요. 그거는 사장님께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일 번 세트부터 갈게요. 이름이 다 적혀져 있지 않지만 보낼 때는요, 이름 다 적어서 보내드린다고 합니다. 전부 다 이름이 있는 아이들이에요. 제가 그래서 이름이 없기 때문에요, 많은 걸 설명해 드릴 수가 없어요. 그냥 이렇게 보여만 드릴게요. 자, 보시면 큰 사이즈가 있고요. 이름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원종 마리아가 환엽을 가지고 있는 아이가 있고요. 얘가 셀브르라는 아이예요. 이렇게 보세요. 입장도 아주 통통한 아이, 이런 것도 이름 있는 아이거든요. 자, 전부 다 아주 통통하면서 건강해요. 어디 하나 문제가 있는 아이가 없어요. 그래서 문제 있는 아이들로 보내드리는 것이 아니라 건강한 아이들로 뽑아가지고 아주 뿌리 튼실하게 내린 요런 아이들 전부 다 보내드립니다. 여러분이 데려가셔서요, 풀분에다 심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다 뽑아서 보내드려요. 화분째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그러면 사이즈가 커지기 때문에 박스 하나에 못 데려가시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뽑아서 보내드리니까 자, 이렇게 일 번으로 데려가시면 돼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이름은 전부 다 적어서 보내드려요. 반듯하죠? 완전 환엽이죠? 큰 사이즈가 되어 있습니다. 얘는 약간 어, 이렇게 붉게 물드는데 얘가 제일 큰 사이즈예요. 근데 잎장 층수가 얼마나 많은지 보-, 아시겠죠? 이름은 모르겠어요. 제가 창을 잘 몰라가지고 이름은 이렇게만 보여드리도록 할게, 하겠습니다. 다음 이 번이에요. 이 번. 얘하고 얘하고 같은 아이 같아요. 그쵸? 여기 똑같죠? 똑같이 생겼죠? 쓰-, 사이즈도 똑같이 생겼어요. 그래서 이렇게 붉게 물들였으면서 통통한 아이. 와, 얘는 손톱이 아주 그냥 예술인 아이. 자, 이 아이는 솜니엄이래요. 와, 솜니엄 큰 사이즈. 이 정도 되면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심어져 있었을 텐데. 자, 프랭크 슈퍼클론이 있고요. 이 아이는 에스텔, 에스텔이라는 아이도 있습니다. 에스텔, 에스텔이 얘만도 오만 원이에요. 여러분, 이 오만 웬일이야, 말도 안 돼. 오만 원, 오만 원에 보내드렸던 얘를 십만 원에 보내드리고 있어요. 열두 개를 드리면서 자이언트 킹이 있어요. 자이언트 킹 얘도 오만 원이에요. 어머, 어떡해. 여러분, 이렇게 거한 아이들을 뽑아서 보내드려요. 그래서 벌써 얘하고 얘하고 벌써 십만 원이잖아요. 그런데 열두 개를 드린다니까요. 말도 안 되죠? 그래서 요거는 진짜 팔십 퍼센트 정도, 팔십오 퍼센트, 십 퍼센트만 받고 보내드린다고 해도 다 가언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삼 번입니다. 삼 번은 또 이렇게 얘도 이렇게 얘가 상당히 많네요. 얘는 거의 많이 들어가 있네요. 이렇게 큰 사이즈로 잎장 층수도 많으면서 촘촘하게. 원종 마리아 얘만 사만 원이잖아요. 보시면. 예, 금액이 다 있었으면 좋겠다. 예, 아, 아라베스크 금, 아라베스크 금이 있어요. 아라베스크 금이 있고요. 요렇게 얘는 만 원인데 이렇게 작은 사이즈는 그래도, 어, 그냥 서비스로 생각하시면 되겠죠. 에스텔이 이렇게 작은 사이즈로 에스텔이 있어요. 얘가 셀브루가 있고요. 전부 다 환엽에다가 손톱이 그냥 다 살아있습니다. 이렇게 멋진 아이들로 열두 개를 보내드려요. 저기 서비스, 여기는 열한 개예요. 여기는 열한 개고 저기 하나 더 드린다고 했죠? 자, 이게 삼 번입니다. 다음 사 번이에요. 사 번. 사 번도 요거 요렇게 큰 사이즈 하나가 들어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요렇게 환엽인데다가 손톱 살아있는 아이. 얘는 이름 있네. 얘는 환엽이에요. 골드스톤. 골드스톤이 얼마나 멋진지 몰라요. 저도 있거든요. 여기 자구 나오는 거 보세요. 골드스톤 있고 얘는 많이 다져졌네요. 요렇게 놀놀하게.
어, 진짜 이쁘죠? 환엽성으로 손톱 다 살아있으면서 이것도 얼마나 멋있어요. 이거 좀 보세요. 어우, 세상에 이쁘다. 그리고 얘도 에스텔인 것 같아요. 에스텔. 그리고 요렇게 또 큰 사이즈가 있고, 얘도 환엽이고, 이렇게 카리스마 넘치는 아이. 얘가 다비드였네. 다비드. 다비드가 사만 원이래요, 여러분. 그럼 얘는 도대체 얼마야? 얘 십만, 얘 오만 원, 얘 오만 원, 십만 원에 얘가 사만 원이니 십사만 원에다 이렇게 많이 보내드리는 거잖아요. 자, 그냥 이렇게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세상에 말도 안 돼요. 너무 착하게 해주시기 때문에 이렇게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름이 많지 않아요. 이름은 다 적어서 보내드린다고 합니다. 자, 오 번입니다. 오 번. 오 번은 레드 다이아몬드 펄. 레드 다이아몬드 펄이 있고요. 자, 이 아이도 이렇게 색감이 살아있어요. 그리고 얘는 자구도 이렇게 많이 달고 있는 아이. 요거 좀 보세요. 여기 뽑아서 그렇지 심어놓으면은 얼마나 포스가 넘치겠어요. 이렇게 자구 있고, 여기서 자구 나오고 있고, 큰 사이즈. 자, 얘가 셀브루. 요거는 아라베스크인 것 같은데 이렇게 아주 진하게 원종 마리아가 또 이렇게 환엽을 가지고 있고, 철화도 있어. 철화. 얘가 무슨 철화냐? 디스커버리 철화. 와, 디스커버리 철화도 가격이 꽤 있는데 얘 완전 큰 사이즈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뚱땡이 잎자를 가지고 있는 요런 아이도 있고요. 이렇게 오 번입니다. 오 번. 다음 육 번. 와, 얘 이렇게 큰 사이즈 얘 뭐지? 와, 얘는 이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이 썸싱. 썸싱 아시죠, 여러분? 썸싱도 가격 있잖아요. <gasps> 와, 제가 어, 손톱 다칠까봐 잘 만지고 싶지 않았는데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반듯하게. 이거 좀 보세요. 엄청 큰 사이즈로 있죠? 얘가 셀브루예요. 셀브루가 오, 이렇게 멋있어요. 셀브루도 얘도 이만 팔천 원 정도예요. 여러분, 요거 저 이만 팔천 원. 이렇게 셀브루 에스텔 있고, 여기 지금 쌍두로 되어 있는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 이렇게 손톱이 살아있죠. 얘도 아주 멋있죠. 얘도 얘도 이렇게 이렇게 진하게 물든 아이들 아시죠, 여러분? 얘가 가르시아. 오, 가르시아가 진짜 최고거든요. 뚱땡이 잎자를 가지고 있는 요거 좀 보세요. 얼마나 이쁜지 얘 좀 보세요, 여러분. 자, 이렇게 아주 멋진 아이들로, 아주 작은 사이즈는 없어요. 자, 육 번이고요. 자, 칠 번이에요. 칠 번 얘가 제일 먼저 눈에 띄었어요. 완전 뚱땡이 잎자를 가지고 있는 애. 원종 에보니, 원종 마리아. 원종 마리아가 이렇게 너무 이쁘지 않아요, 여러분? 아주 흔한 이름이라고 별로 안 싫, 안 좋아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이렇게 환엽이면 너무 좋아요. 자, 요 아이는 어, 셀브루가 있고요. 셀브루. 자, 얘가 몰게인이에요. 몰게인. 그리고 이렇게 손톱이 뾰족하면서 뚱땡이 잎자를 가지고 있는 아이. 이 아이가 레드 다이아몬드 펄인 것 같아요. 뚱땡이 잎자를 가지고 있죠. 레드 다이아몬드 펄 에스텔이 있고요. 가르시아도 있습니다. 이렇게 칠 번으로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팔 번이에요. 팔 번. 팔 번에 가르시아가 또 이렇게 이쁜 아이가 있고, 레드 다이아몬드 펄이 있고, 이렇게 다져진 아이. 이것도 이쁘죠. 얘 뭔지 모르겠네. 아주 그냥 새까맣게 손톱을 그려주고 있는데, 얘 철화가 있고요. 요렇게 요런 아이도 있어요. 이 멋진 아이, 요런 아이도 있고요. 얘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어, 자, 이 아이가 셀브루. 자, 에스텔이라고 큰 사이즈 에스텔이네요. 요거 좀 보세요. 작은 사이즈지만 아주 그냥 통통한 잎자를 가지고 있는 요거 좀 보세요. 너무 이쁘죠? 자, 얘가 팔 번이에요. 팔 번. 다음 구 번입니다. 구 번. 다비드. 얘가 다비드예요. 여러분, 얘가 다비드였어요. 다비드. 벤바이스 금이 아니고 다비드. 얘도 다비드. 이렇게 다비드. 이름표가 없었는데 자, 요거 다이아몬드 펄, 얘가 에스텔, 얘가 가르시아. 가르시아고 이렇게 또 환엽을 가지고 있는 아이 있고, 이렇게 오, 얘 철화로 바뀌는 요런 아이들 멋지죠. 요것도 원종 마리아가 환엽이고. 자, 요렇게 열한 개가 들어가 있어요. 열두 개를 드려요. 구 번입니다. 다음 십 번입니다. <gasps> 와, 얘 제품 사이즈. 오, 요거 뭐지? 요거 골드스톤 같은데? 아, 얘가 오델로래. 오델로. 오델로가 엄청 멋있습니다. 이렇게 큰 사이즈를 세상에 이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심어야 돼요. 요런 아이들은요. 자, 요렇게 예쁜 얘가 에스텔인 것 같은데 에스텔 맞죠? 에스텔. 자, 이렇게 환엽, 원종 마리아, 원종 마리아가 이렇게 환엽을 가지고 있고, 자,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도 이렇게 쌍두로 되어 있고요. 요렇게 다진 새까만 색감을 가지고 있는 아이 가르시아, 얘가 다이아몬드 펄 이렇게 있습니다. 십 번입니다. 십 번. 자, 십일 번. 십일 번에는 요 아이가 이름이 뭐냐. 얘는 이름 여러 가지가 있어요. 퍼플 에보니? 얘 퍼플 에보니 맞나? 이름, 이름표가 얘는 세 개나 가지고 있네. 퍼플 에보니 맞네요. 전부 다 퍼플 에보니라고 되어 있네. 웬일로 이게 얘는 이름표가 세 개나 있어. 다른 거는 없고. 자, 요거는 가르시아, 원종 마리아. 자, 요렇게 또 환엽을 가지고 있는 아이. 레드 다이아몬드 펄. 얘가 레드 다이아몬드 펄이. 여러분 얘 좀 보세요. 얘. 얘 멋지죠? 와, 놀놀하게 물들었는데 손톱이 다 살아있어요. 손톱 좀 보여드려야 돼. 요거 좀 보세요. 손톱 이렇게 뾰족하게 손톱 다 살아있으면서 요렇게 예쁜 아이가 형광빛을 보여주죠. 자, 요렇게 해서 십일 번으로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십이 번. 십이 번에는 로또가 있고요. 이 군생이 있고요. 얘가 대련이에요. 대련. 대련 실생이 있고 에스텔 있고 얘 또 이렇게 새까맣게 물드는 요런 아이 있고 가르시아, 가르시아가 저, 여러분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가르시아 꼭 데려가 보세요. 얘도 뭐지? 어머머, 이렇게 잎장이 변이 온 거 좀 보세요, 여러분. 그러면서 자구가 나오고 있는데 얘 금의 유전자가 있는 거죠. 잎장이 이런 변이가 왔어요. 어머 세상에, 여기 자구 나오는 거 좀 보세요. 요것도 너무 이쁘죠? 어, 얘는 얘가 가르시아인데 얘 뭐지? 어, 이렇게 이쁘게 생겼어요. 자, 이렇게 얘도 아주 새까만 손톱을 가지고 있고요. 자, 이름표 없으면 저도 이름 몰라요, 여러분. 자, 이렇게 십이 번입니다. 이름표는 다 적어서 보내드려요. 자, 십삼 번. 십삼 번에 에스텔이 있고, 자, 레드 다이아몬드 펄이 있고, 얘가 뭔지 모르겠네. 얘 뭔지 알고 싶네요. 자, 가르시아가 있고요. 이렇게 통통한 잎장에 이런 아이가 있고요. 자, 원종 마리아. 원종 마리아는 전부 다 환엽이죠. 자, 그러면서 얘 큰 사이즈 이런 아이가 있는데 얘가 이름이 뭐냐면 얘는 얘가 퍼플 에보니. 퍼플 에보니가 이렇게 멋있어요. 퍼플 에보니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십삼 번으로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십사 번, 십사 번의 큰 아이. 자, 얘 이름표 아르미안이래. 아르미안. 아르미안이 이렇게 지금 자구도 나오고 있습니다. 얘가 스텔라예요. 여러분, 스텔라도 있어요. 오, 대박. 에스텔이 있고요. 자, 가르시아가 이렇게 있고. 얘 별처럼 생긴 것 좀 보세요. 불가사리 같죠? 아주 그냥 이게 뾰족한 잎자를 가지고 있고 레드 다이아몬드 펄이 있고요. 빨갛게 물든 요런 아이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십사 번으로 데려가시고, 자, 십오 번입니다. 십오 번, 십오 번에 에스탈이 있고, 여기 원종 다이아몬드 펄, 다이아몬드 펄이 원종이 아니고 얘, 얘 진짜 이쁘네요. 여러분 완전 다 이렇게 환엽을 가지고 있는 요런 아이가 아주 멋있고, 얘 통통한 잎장도 보이겠어요? 완전 그냥 이렇게 맑게 물들었는데 통통해. 잎장이 엄청 통통해요. 얘 좀 보세요. 얘도 환엽, 완전 환엽. 얘도 얘도 얘 군생도 있고. 자, 이름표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만 보여드려요. 얘 피멍이 드는데 퍼플 에보니래요. 퍼플 에보니가 이렇게 피멍이 드네요. 자, 십오 번이에요. 십오 번. 자, 다음은 십육 번. 얘가 애플하이, 애플하이 아시죠? 애플하이가 엄청 큰 대품 사이즈로 얘도 이십이 센티미터 포트에는 심겨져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자, 블랙 머스탱. 블랙 머스탱이 가격이 얼마나 거한 줄 아세요, 여러분? 크림보이라는 아이가 또 이렇게 새빨갛게 물들고, 얘는 이름이 있, 있으니까 제가 다 보여드릴게요. 이름이 있으니까. 자, 인더스트리아, 인더스트리아 아시죠? 인더스트리아. 얘 환엽을 가지고 있는 요런 아이, 가르시아, 가르시아가 있고 레드 다이아몬드 펄이 있습니다. 십육 번입니다. 다음 십칠 번. 십칠 번에 에스텔, 여기 가르시아, 얘가 레드 다이아몬드 펄, 얘는 환엽 바손이래요. 환엽 바손. 오, 환엽 바손. 그리고 얘는 스미스래. 스미스. 스미스라고 되어 있어요. 스미스인데 꿈 언니라고 되어 있어. 스미스, 스미스예요. 환엽을 가지고 있고, 이 아이가 타미리스, 타미리스가 가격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원종 마리아. 어, 그리고 요렇게 또 장엽을 가지고 있는 아이, 그리고 요렇게 새빨갛게 물든 아이 해서 십칠 번으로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십팔 번이에요. 십팔 번. 환엽 가르시아가 또 이렇게 점점 커지고 있네요. 환엽 가르시아는. 얘가 또 환엽을 가지고 있는 아이. 얘가 레드 다이아몬드 펄. 아, 얘 뭐지? 얘 알 것 같은데. 어, 제이드, 제이드스타도 아니고 제이드스타를 닮았어요. 어, 얘도 한, 이렇게 군생을 이루고 있고요. 얘는 홍상생술인가? 홍상생술 닮았는데. 자, 이렇게 있어요. 에스텔 있어요. 자, 이름표 적어서 보내드려요, 여러분. 십팔 번입니다. 다음 십구 번. 십구 번이에요. 십구 번에 어, 요 아이가 에스텔, 에스텔, 레드 다이아몬드 펄. 얘가 뭔지 모르겠어요. 알듯 말듯. 가르시아, 환엽, 요런 아이 있고, 이렇게. 요게 원종 슈퍼클론. 얘가 로제 변이금이에요. 로제 그 변이금. 와, 로제 변이금이 이쁘다. <gasps> 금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여러분, 이거 이쁘죠? 어, 얘 진짜 이쁘죠? 반듯하니? 그리고 얘가 원종 마리아, 원종 마리아 환엽을 가지고 있고요. 얘 홍상생술인 것처럼 같아요. 제가 볼 때도 홍상생술 같아요. 군생이 있습니다. 십구 번이에요. 십구 번. 자, 마지막 이십 번. 마지막 이십 번. 이름표 다 보내드려요. 에스텔이 있고요. 레드 다이아몬드 펄 있고요. 가르시아가 있고요. 요렇게 이제 다져진 환엽인 아이가 있고요. 얘도 이름이 뭔지 모르겠지만 이쁘고요. 얘는 실생이라고, 그냥 실생이라고 되어 있어요. 실생인데 이 실생 맑아요. 아주 큰 사이즈.
얘도 이렇게 별처럼 생긴 환엽을 가지고 있는 아이. 얘가 로제 변이금 더 큰 사이즈네. 조금 전에 그것보다 원종 마리아가 더 큰 사이즈로 환엽을 가지고 있습니다. 군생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십 번까지 해서 보내드려요. 여러분 이름표가 없어가지고 제가 이름을 다 못 가르쳐드려서 너무 죄송하지만 사장님께서 이름표는 다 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여러분 이렇게 열두 개를 드려요. 여기 요거까지 링고 만 원에 보내드렸던 링고까지 해서 어, 열두 개를 보내드리는데 큰 사이즈가 거의 오만 원 두 개짜리 들어가 있고 사만 원짜리도 들어가 있고 다 하면은 진짜 한 몇십만 원 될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요. 그런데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냥 십만 원에 다 드립니다. 그냥 무조건 다 드리니까요. 여러분 이럴 때 데려가서 부자 된 것 같잖아요. 분갈이 할 때 얼마나 기분 좋겠어요. 이 아이들 분갈이 하면서. 어, 진짜 대박이지 않아요? 여러분? 이렇게 봄에 가격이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완전 다운돼 가지고 한 팔십 퍼센트 이상 할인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 이런 거는 놓치지 마시고 완전히 완전 착하게 드릴 때 행복한 다육생활 하셨으면 좋겠어요. 전부 다 창으로만 보내드려요. 국민이 일도 없어요. 전부 다 창이니까요. 창 좋아하시는 분들 스피드 내셔서 데려가세요. 자, 오늘 출발 잘 하셨어요? 월요병 있진 않았어요, 여러분? 어, 너무 열심히만 달리지 마시고요. 여러분 자신을 사랑하면서, 어, 하루하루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저도 여러분을 가장 많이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여러분 행복한 밤 되세요. 오늘도 저와 끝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 사랑합니다. 평안하세요.